안녕하십니까. 이주용 법무사입니다. 친생자관계 부존재 확인 판결을 받으면 그 판결이 확정되고 1개월 이내에 판결문 정본과 확정증명서를 가지고 구청에 가서 신고를 하면 가족관계등록부가 정리가 됩니다. 그런데 신고가 된 후 가족관계등록부가 폐쇄가 되었고 친부모가 누구인지도 모르는 상황인데 어떻게 해야 하는지 상담해 오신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친생자관계 부존재 확인 판결을 받고 가족관계등록부가 폐쇄된 경우에 하게 되는 가족관계등록부 창설과 성과본의 창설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친생자관계 부존재 확인 판결로 가족관계등록부 정정 신청을 하면 본인의 가족관계등록부가 폐쇄가 됩니다. 이 경우에 가족관계등록부를 창설해야 하는데요. 또 다른 문제는 친부모가 누구인지 알 수 없는 경우라면 성과본도 법원의 허가를 받아서 창설해야만 합니다. 성과본을 창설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과본의 창설은 네 가지 경우가 있는데요. 부모를 알 수 없어서 가족관계 등록이 되어 있지 않는 사람이 청구할 수 있고, 친생자 부존재의 확인 판결을 확정이나 가족관계등록부가 폐쇄된 경우에, 또는 기아라는 것은 부모 또는 보호 책임이 있는 자가 버린 아이를 말합니다. 기아의 발견보고에 의해서 시부면장의 청구하는 경우에, 또는 국적취득자가 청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사건 본인이 청구권자가 되고 성과본의 창설허가 심판이 법원에 제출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성과본의 창설만으로 없던 가족관계등록부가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성과본의 창설허가 심판이 확정이 되면 성과본 창설 심판문 등 등본을 첨부해서 등록하려는 곳에 관할하는 가정법원에 가족관계등록부 창설 허가를 추가로 받아야만 합니다. 가족관계등록 창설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가족관계등록부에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사람에 대해서 등록하려고 하는 곳을 관할하는 가정법원에 허가를 받아서 가족관계 등록을 창설하는 것이 일반적인 가족관계 등록 창설이고요. 다른 하나는 친생자관계 부존재 확인 판결이나 친생부인의 판결 또는 양친자관계 존재 확인 판결에 의해서 가족관계가 폐쇄된 사람이 가족관계등록부를 창설하는 특수한 가족관계 등록 창설이 있습니다.
친생자관계 부존재 확인 판결로 가족관계등록부가 폐쇄가 되면 성과본을 창설하고 가족관계등록부도 창설해야만 합니다. 친생자관계 부존재 확인 소송과 성과본의 창설, 가족관계등록부 창설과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은 이주용 법무사에게 문의하십시오. 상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친생자관계 부존재 확인 판결을 받고 가족관계등록부가 폐쇄된 경우에 하게 되는 가족관계등록부 창설과 성과본의 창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